독일 피엠 주스는 영양요법이 필요한 분들에게 권하기 적당한 제품입니다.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병원도 다니지만 그 외에 식이요법, 영양요법, 해독요법, 운동요법, 대체요법 등 여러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게 되는데요. 질병 예방이나 질병 치유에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게 공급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대체의학, 자연치유, 한의학 등에 관심을 두고 공부하면서 여러 요법들을 접하고 경험해 보면서 느낀 점이 영양요법이 꼭 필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독일 피엠 주스를 알기 전에는 영양요법 중에 독일 거슨 박사님의 거슨요법을 해보았는데요. 해독, 영양공급 등 여러 가지를 하는데 실천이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커피 관장으로 해독을 하고 과일과 채소즙으로 미네랄과 비타민을 공급하고 각종 영양제를 섭취하여 부족한 영양성분이 없도록 해주면서 질병을 치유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영양제를 아이허브에서 좋다는 것으로 골라서 사서 먹는데도 코엔자임을 먹어도 코엔자임 부족, 비타민 B를 먹어도 비타민 B 부족 등 검사 결과는 부족한 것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흡수가 안 되었던 것이죠. 영양제를 골고루 다 챙겨 먹어도 각자의 몸 상태에 따라서 영양제나 먹은 음식이 흡수가 제대로 안 되어 부족 현상이 나타난 거였죠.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아주 열심히 하셔서 질병 치유에 도움을 받는 훌륭한 요법입니다. 자연치유요법으로 불리는 니시요법도 채식, 생식, 생채주스, 현미식, 붕어운동, 발목 펌프, 풍욕 등 아주 많은 요법을 실천해야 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질병이 있는 분들은 많은 노력과 시간을 치유에 써야 효과적이고 건강 관리 차원에서 하는 분들은 몇 가지만 하지만 그래도 실천하기 매우 바쁜 자연치유요법들입니다. 거슨요법, 니시요법, 여러 대체의학, 약초요법, 수기요법, 맨발요법, 파동요법 등 여러 요법을 접해본 후 만난 피엠쥬스는 일단 주스를 물에 타서 먹기만 하면 효과가 나타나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십칠 퍼센트의 흡수율로 소량을 먹어도 서로 어우러지면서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비타민 D를 따로 복용하지 않아도 골고루 들어있는 미네랄 효과로 비타민 D 수치가 올라가거나 필요한 영양소나 미네랄이 골고루 흡수되니 인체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영양요법이 필요한 분들에게 권할 만한 제품입니다. 주위에 아픈 분께 알고 있는 여러 방법을 설명해 주어도 실천하기가 쉽지 않으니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피엠 주스는 일단 피엠 삼 종만 드셔도 몸이 덜 피곤하고 덜 힘들고 숙면을 취하는 등 좀 더 편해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험담이 들려오지만 가까운 주위 분들의 경험담으로 구내염에서 해방된 경우입니다.
평생을 조금만 힘들면 입안이 헐어서 며칠씩 고생하던 분이 피엠 삼 종 드신 후 구내염을 한 번도 안 겪으셨고 피곤하면 입이 부르트던 경우도 입이 부르트는 순간 피엠 삼 종을 타서 마시면 그 순간부터 서서히 가라앉는 것으로 입이 한번 부르트면 주위에 퍼져나가기 십상인데 그 자리에서 가라앉는다는 것은 피엠쥬스가 치유 효과가 즉석에서 나타난다는 것이죠. 감기 기운이 있으면 피엠 삼 종을 타서 마시고 자면 다음날 감기 기운이 없어지고 몸이 힘들고 면역력이 약해지면 나타나는 증상들이 즉시 가라앉는 것을 보면서 몸에 도움이 되는 것을 보게 되니 주위에 권해주게 됩니다. 피엠 삼 종 세트인 파워칵테일, 리스토레이트, 엑티바이즈 외에도 좋은 것들이 많이 있지만 얼마 전에 나온 아이비 파이브를 주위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비 파이브가 감기 예방을 목적으로 목 안에 서너 번 뿌리고 머금고 있다가 삼키면 초기 감기도 사라지는 효과가 있는데 염증 제거, 살균, 항균 효과를 응용하여 아이들 피부 트러블에 로션에 섞어서 바르면서 피부병이 나은 경우도 있고 평생 편도선염으로 프로폴리스를 목 아플 때마다 사용하던 분은 아이비 파이브가 금세 목이 안 아프고 효과가 빠르다며 좋아합니다. 목이 물린 데 바르면 금세 진정되고 무좀에도 빠르게 잘 낫습니다. 치주염에도 물고 있으면 염증이 줄어들고 허브 추출물들이 약용으로 사용되는 것은 알지만 이렇게 효과가 빠른 것에 놀라울 정도입니다. 위나 장이 안 좋은 분들이 피엠 삼 종을 드셔도 많이 좋아지지만 베이직스를 먼저 드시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좋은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어서 며칠 먹어보면 변 상태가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요법을 배우고 테스트해보면서 같이 공부하던 분들과 늘 하던 이야기 중에 영양요법이 중요한데 하면서 늘 관심을 두었는데 피엠쥬스로 영양요법이 해결되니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피엠쥬스 공부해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문자나 카톡 환영합니다. 공일공 오공구오 구삼칠팔.